안녕하세요. 네오비 77기 A조 발표하겠습니다. 목동 엄마 중개사의 신정뉴타운 이야기라고 제목을 잡아봤고요. 제가 지금 신정뉴타운에 있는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 단지 내 상가에서 현대부동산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조는 이정수 대표님, 정재걸 대표님, 박예한 대표님, 박동진 대표님, 최승우 대표님, 그리고 오정민 이렇게 이루어진 네오비 77기 A조입니다. 양천구 소개해드리고요. 목동 소개, 양천구 개발 호재, 뉴타운 소개, 그리고 대표 단지 시세와 실거래가 단지 소개 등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그중에서 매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양천구는 서울시 서남부권에 위치하여 있고요. 북으로는 강서구, 남으로는 구로구, 동쪽으로는 영등포구하고 인접하여 있는 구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양이 애완견 같은 모양으로 지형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해우리라는 양천구 마스코트가 강아지 애완견 모양으로 네, 상징을 하고 있고요. 양천구는 크게 세 동만 있어요. 목동, 신정동, 신월동. 이제 그 중에서 가장 대장이 목동이고요. 그 다음 목동 아파트 뒷단지가 신정동에 속해져 있고, 그다음 뉴타운은 신월동에 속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양천구는 지하철 수혜 지역이 조금 열악할 수도 있는데 목동선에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교통시설이 완충되리라고 보는데요. 지금 현재 목동 1단지 쪽에 9호선 신목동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5호선 목동역과 오목교역을 가로지르는 5호선 있고요. 그 다음 신도림에서 까치산까지 이어지는 2호선 지선 라인이 있습니다. 이 지선 라인 쪽에 신정 뉴타운이 배치되어 있고요. 네, 앞으로는 광역철도라든지 그리고 제물포 터널 신설로 인해서 교통시설이 더 확충되고 편리해질 예정입니다. 양천구 목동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강남 대치동을 이으는 두 번째로 목동의 학군이 아주 유명한 그런 곳인데요. 노원과 강남과 양천구를 잇는 이 세 가지 학군 프리미엄 단지고, 이렇게 프리미엄 단지이다 보니까 학군 수요로 인해서 아파트 값이 떨어지지 않는 명품 프리미엄 아파트 단지가 목동에는 많이 있습니다. 특히 재건축 호재와 맞물려서 목동 아파트는 1부터 14단지가 아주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 이슈에 항상 최전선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양천구 목동 중에서 목동 아파트를 중심으로 학군을 설명해 드리면은요. 1부터 7단지까지를 앞단지로 보고 8부터 14단지는 뒷단지로 보는데요. 앞단지에 목운초와 월촌초, 영도초, 경인초 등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신목중, 또 목동중, 신목중, 월촌중, 양정중 이렇게 중학교가 있어서 이런 학교들은 초중은 근거리 배정이기 때문에 아파트 수혜가 항상 같이 동반되어서 가격이 항상 사람들에게 항상 뭐랄까요? <laughs> 사람들이 항상 관심을 갖고 또 학교를 위해서 학원을 위해서 이주하려는 엄마들에게 늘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단지에 좀 더 학원 수요가 더 많고요. 뒷단지 쪽에도 센트럴 프라자를 중심으로 해서 신서초등학교, 서정초, 목운초, 목동초, 신목초, 갈산초, 계남초 등 단지 안에 여러 종류의 초등학교와 고등학교, 중학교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앞단지와 중심가 그리고 뒷단지를 중심으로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아주 명문 학원들이 중간에 많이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강남에서 운영하고 있는 학원들이 목동에도 브런치를 만들어서 프리미엄 학원들이 오목교를 중심으로 많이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학원들의 특징은 학교마다 내신에 대비를 해서 수업을 진행해 줌으로 인해서 맞춤 수업이 가능한 그런 점 때문에 엄마들이 많이 선호하고 있는 학원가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목동의 특히 재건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목동은 1부터 14단지 약 2만 5천 세대가 지금 있고요. 앞으로 그것이 3종 재개발이 되었을 경우에 5만 5천 세대가 지어지게 되어서 아주 큰 재건축으로서는 사업성이 아주 우수한 단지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저층동이나 고층동이 골고루 배치되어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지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다 다양하게 책정되어 있고요. 또 단지마다 용적률이나 건폐율이나 그런 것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또 단지별로 가격이 좀 다른데요. 특히 5단지와 7단지가 목동 아파트에서는 가장 대장주이고 평당 단가가 가장 높게 책정되어 있는 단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목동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1983년도에 이제 조성이 되어서 지금 현재 대규모 아파트촌이자 학군의 아주 명문 학군으로서의 아파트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 재건축이 단계마다 추진될 예정이라서 그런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지부터 14단지 중에 단지별로 모두 구청에 안전진단을 신청한 상태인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6단지가 가장 먼저 1차 통과를 했고 9단지가 2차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연말에 6단지는 최종 2차 통과까지 해서 재건축 등급 D등급을 받았고요. 그러나 며칠 전 발표에서 9단지가 2차 정밀안전진단에서 D등급이 아닌 C등급을 받아서 재건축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좀 지금 부동산 규제와 재건축에 대한 2차 안전진단이 통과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약간 침체기에 빠져 있는 상황이고요. 또 8단지 같은 경우에는 같이 안전진단을 신청했었으나 지난 총선에서 양천구가 여당이 압승하다 보니까 재건축의 불리함을 우려해서 안전진단 신청을 취소한 상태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다른 단지들도 1차 발표를 앞두고 있거나 그런 2차를 진행하고 있는 상태이긴 한데 앞으로는 2차의 안전진단을 구청이 아닌 서울시청에서 관할해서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쉽지 않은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됩니다. 양천구 개발 호재가 있는데요. 크게 국회대로 지하화와 경전철 목동선, 서부트럭터미널 개발이 있습니다. 경인고속도로 초입부터 국회대로까지 부분이 상습 정체구역이고 주거단지에 있는데도 그 고속도로의 먼지라든지 소음이 심한 상태에서 이제 주거에 많은 피해가 있었었는데요. 그 위에 있는 그 부분을 다 지하화하여서 그 차단막이라든지 뭐 분진이라든지 소음 같은 거를 차단해서 고속도로를 지하화하고 그 위에를 선형 근린공원으로 만들어서 뭐 키즈팜 빌리지나 체련시설, 주말 농장 이런 식으로 큰 아주 센트럴파크 같은 멋진 공원을 만들 계획으로 있고요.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목동 경전철 얘기가 있는데요. 지금 목동은 사실 지하철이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중간에 목동선을 만듦으로 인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편리한 교통을 할 수 있도록 지금 계획에 있고 서부트럭터미널 계획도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주황색 점선이 되어 있는 곳이 지금 지하화 계획이 있는 곳인데요. 그동안 열심히 땅을 파고 해서 지금 지하화가 많이 많이 진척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위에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공사 과정들이 눈으로 볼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앞으로 특히 목동 단지 쪽에서는 4단지와 5단지가 그리고 7단지 쪽이 직접적인 수혜 대상이 될 것 같고요. 그로 인해서 자연 친화적인 아파트가 더 될 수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하화로 인해서요, 여의도까지 상습 정체구역이 한 30분 정도 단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목동선 같은 경우에는 특히 목동을 중심으로 봤을 때 신월 IC부터 당산역까지 목동선이 들어올 예정인데요. 그렇게 되면 지선이었던 2호선과 5호선 오목교역 그리고 9호선이 신목동역이 목동선과 만남으로 인해서 환승이 더 편리해지고 교통이 더 좋은 그런 양천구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남부순환도로 서부트럭터미널이 있는데요. 사실 도로가 넓고 그리고 이렇게 큰 대형차들의 주차장으로 보이는 부분이 굉장히 조금 보기 좋지 않은, 주거단지 근처에 있지만 보기 좋지 않고 매연과 분진이 심한 상태였는데, 여기를 지금 조감도에 보시는 것처럼 도시 첨단 물류 시설로 만들면서 복합 체육 공간도 만들고 그럼으로 인해서 일자리 창출까지 되는 여러 가지 계획을 갖고 있으며 곧 내년 상반기에 실시할 예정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이제 신정뉴타운 안내를 드릴게요. 신정뉴타운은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호재와 함께 같이 이제 인접해 있는 곳인데요. 신정뉴타운은 1만 가구 미니 신도시를 조성 계획으로 지금 첫 입주가 2012년 두산 위브를 시작으로 해서 순차적으로 지금 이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목동선이 생기고 그다음 서부트럭터미널이 이제 개발이 되게 되면 신정 뉴타운의 근거리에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개발 호재가 될 수가 있고요. 그다음 목동 재건축이 있게 되게 되면 목동의 아파트에 살고 계신 분들이 대체 수요로 뉴타운의 수요가 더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정뉴타운 잠깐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2012년에 1-2구역 두산 위브가 입주를 했고요. 그 다음 1-4구 롯데캐슬이 2014년에 입주를 한 상태에서 올 3월부터 5월 사이에 신정 1-1구역 여긴 목동이 아니지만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라는 이름을 걸고 지금 신월 6동에 3045세대 아파트가 입주하여 1부터 4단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는 신남초라는 초등학교가 단지 안에 있는 초품하고요. 그 다음 앞에 계남 근린공원이 있어서 숲세권이고, 그리고 앞에는 신곡시장과 그리고 남부순환도로가 있기 때문에 여의도라든지 올림픽대로를 타기에도 편한 위치에 있습니다. 사실 항공기 소음은 있고요. 그로 인해서 아파트에 에어컨을 무료로 설치해주고 여름에 피크타임 3개월 동안 전기료를 지원해주는 공항공사의 혜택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노란 색깔 아파트 표시가 되어 있는 곳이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래미안 아델리체인데요. 지금 1월 30일, 사실은 15일이었는데 한 15일 정도 delay가 돼서 1월 30일부터 60일 동안 입주가 예정되어 있는 신축 아파트고요. 사실은 여기 신정 뉴타운에서는 가장 대장주고 프리미엄 단지이고 역세권이고, 그리고 여기는 신정동입니다. 다른 쪽은 신월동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목동에서는 신월동은 좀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거를 봤을 때 래미안이 많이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2-2구역으로 목동 호반 서밋이 2022년 3월에 입주 예정에 있고요. 지금 신정 4구역, 여기는 아직 빌라촌이 그대로 남아있는 곳인데요. 현재 그렇지만 손바뀜이 많이 이루어져서 물건이 많이 있진 않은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1-3구역은 작은 규모의 단지인데요. 여기는 211세대가 건축될 예정인데 최근까지 서해 건설에서 짓기로 했다가 계약이 파기되고 며칠 안 됐어요. 그 현대산업개발이 단독으로 지금 결정되는 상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신정 1-5구역은 지금 아직 해제구역으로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신정 뉴타운이 다 개발 단계에 있기 때문에 1-5구역도 다시 지정되어서 개발이 되지 않을까 한번 전망해 보고요. 이렇게 신정 뉴타운이 구역별로 다 개발이 되다 보니까 거기 사이에 보이는 신안 약수 아파트 보이시죠? 오래된 구축 아파트고요. 거의 재건축 연한이 도래할 정도로 오래된 아파트인데요. 여기까지 동반 상승해서 지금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일단은 지금 이렇게 신정 네거리역 근처에 있는 신정 뉴타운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길 건너에 신정 뉴타운 건너편에 목동 힐스테이트 아파트도 같이 이제 신축장이 있다 보니까 같이 동반해서 이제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규제와 그리고 여러 가지 신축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목동에서는 굉장히 높거든요. 구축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래미안 같은 경우에는 전세값이나 매매값이 많이 거의 2배 이상 껑충 뛰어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래미안 아델리체하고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가 신정 뉴타운에서는 그래도 대장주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예, 세대수는 많이 차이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래미안이 초반 당시부터 지금까지 계속 건설회사 선정 당시부터 지금까지 계속 목동, 그러니까 신정 뉴타운에서 대장주로 있고요. 이제 굉장히 프리미엄 마감재라든지 그리고 단지의 구성 그리고 옵션들이 수요자들에게 굉장히 많은 선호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위치도 신정동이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델리체가 더 인기가 좀 있는 상황이고요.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도 큰 단지의 단지 내에 또 초품화가 있고 그 다음에 공원도 있고 해서 대단지의 수요로 그리고 브랜드 1군 아파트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고 있는 단지입니다. 네, 목동 래미안 아델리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1구역에 지금 있고 1월 30일부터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4베이로 아주 해가 잘 드는 그런 구조로 판상형, 통풍도 잘 되는 판상형 구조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첫 번째 그림을 보시는 것처럼 84제곱미터의 테라스가 있는 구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는 타운하우스처럼 자연 친화적인 그런 구조로 이제 생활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정 네거리역이 초역세권이고 근처에 시장도 있고 그다음 경인고속도로, 남부순환로, 서부간선도로, 올림픽대로 진입이 아주 용이하고 목동의 이마트 홈플러스, 현대백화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학원가를 아주 용이한 거리에서 갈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단지 옆에 붙어있는 남명초등학교, 기존에 있던 초등학교인데요. 남명초등학교와 신남중학교로 배정되는 목동 아델리체입니다. 단지 내 조경도 잘 되어 있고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카페테리아, 스터디룸, 독서실, 어린이집, 그리고 최첨단 시설로 되어 있어서 얼굴을 인식해서 출입문 잠금 장치를 이용한다거나 지금 최첨단 시설로 지금 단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물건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가장 선호도가 높은 33평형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는 지금 조합원 물건으로서요. 정말 옵션이 완전 빵빵해요. 냉장고가 686제곱리터하고 김치냉장고 220리터, 와이드 인덕션 3구, 시스템 에어컨 4대, 비데, 식기세척기, 오븐, 전동형 빨래 건조대, 이 모든 것들이 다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요. 정말 침대만 갖고 오시면 <laughs> 바로 이불 깔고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모든 옵션이 아주 잘 되어 있고 집집마다 지정된 지하 창고를 배정을 해서 작은 규모지만 그래도 집에 하나 놓기 지저분했던 물건들을 버릴 수는 없는 것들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를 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서향으로 있고요. 정남향보다 요즘 지은 아파트들은 남서향, 남동향으로 많이 배치가 되는데 여긴 남서향으로 있고 화장실 3개, 화장실 2개, 방 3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목동 같은 경우에는 열병합 발전을 이용해서 난방이나 온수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그럼으로 인해서 열 효율이 굉장히 좋고요. 온수도 금방 나오고 그리고 개별적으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난방비도 절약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목동 래미안 아델리체입니다. 네, 저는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와 지금 현재는 래미안 아델리체를 중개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물건들 접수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정확하고 합리적으로 거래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